다음 네 번째는 분산 클라우드입니다. 이 개념은 어, 한국에서도 아마 내년부터 조금씩 사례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뭐냐면 내가 클라우드는 쓰고 싶은데 public cloud 남한테 맡기면은 내 데이터가 거기 넘어가잖아요. 그 데이터를 안 넘겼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의 장점을 다 이용하는데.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아마존, 오라클, 아이비엠의 클라우드 인프라를 우리 회사 내에 구축하는 겁니다. 우리 회사, 우리 건물 안에. 그러면 그 자산은 누구 거죠? 아마존, 오라클, 아이비엠 거잖아요. public cloud입니다. 근데 우리 회사 안에 있기 때문에 데이터 같은 게, 그러니까 네트워크가 우리 회사 내에서만 쓸 수 있도록 어, closed 돼 있는 겁니다. 오픈돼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그 시스템에 대한 운영이나 거버넌스 혹은 기술 진화는 이 public cloud 업체가 책임을 지는 겁니다. 제가 듣기로는 국내 클라우드 회사가 이런 식으로 자기네 클라우드 인프라를 어, 어느 회사에 공급한 사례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회사는 그 국내 클라우드 회사의 public cloud를 어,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분산 클라우드가 확산이 될 경우에 가트너의 예측에 저는 공감하는 게 이 분산 클라우드가 private cloud, 기업이 자체적으로 쓰는 클라우드를 이제 이 분산 클라우드가 대체할 것이다. 왜냐하면 클라우드 기술의 발전 속도를 보면 어, private cloud를 구축하려면 이 클라우드 솔루션 회사의 솔루션을 도입해서 내가 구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클라우드라는 게 한번 구축되면은 기술 변화 속도를 계속 따라가면서 업그레이드가 되느냐, 업데이트가 되느냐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public cloud 업체들은 보안이면 보안, 뭐 속도면 속도, 운영 효율성이면 운영 효율성을 계속 진화시켜 나가기 때문에 어, 내가 이런 private, public cloud를 내 데이터 센터 안에 구축하면은 운영 및 거버넌스에 대한 안, 안전성도 보장될 뿐만 아니라 기술 진화에 대한 부분도 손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어, 장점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트너는 분산 클라우드가 private cloud를 어, 점점 대체 나갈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저도 이 의견에 어, 공감을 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런 분산 클라우드 환경에서 필요한 새로운 생태계를 고민해 보면 어, 소프트웨어 회사들 입장에서 이 시장에서 다섯 번째는 Anywhere Operation입니다. 언, 뭐 여기 뭐 anytime anywhere겠죠. 언제 어디서든 어, 기업의 운영이 제대로 가능한 고객 서비스든 기업 operation이 운영이 가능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객 지원이나 임직원 업무를 어디에서든 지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분산 인프라스트럭처 환경에서 기업이 필요로 하는 비즈니스 프로세스 서비스도 어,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배포할 수 있는 그런 아이티 운영 모델을 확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재택근무 가능하면서 어, 우리 임직원들은 어디서든 운영할 수 있어요. 혹은 뭐 고객과 가상으로 뭐 상호작용하면서 뭐 모바일로 채팅도 하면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고객을 지원해요. 이 정도 수준으로 안 된다는 거죠. 그 이상의 의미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정말 말 그대로 언제 어디서든 operation이 가능하냐, 임직원 업무 활동이든 고객 지원이. 그래서 이게 가능한지 여부를 따져볼 때는 다섯 가지 핵심 영역을 확보해야 되는 겁니다. 첫 번째, 협업 및 생산성 향상을 위한 어, 그런 도구들이 확보되고 그렇게 잘 쓰고 있는 문화가 형성돼야 되는 겁니다. 요즘 뭐 협업 도구들 국내에서도 서서히 많이 쓰고 있지 않습니까? 뭐 미국의 슬랙이나 뭐 한국의 플로우 같은 거 이런 것들. 근데 그걸 쓰는 것만으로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업무의 대부분을 차지할 수 있도록 어, 다른 업무들과 seamless하게 integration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생산성이 향상될 수 있도록 쓰고 있냐의 그런 문제가 되는 것이죠. 다음에 Secure Remote Access, 외부에서 필요한 자원과 데이터를 secure하게 안전하게 액세스할 수 있는 환경이 되어 있느냐. 그 다음에 클라우드 및 엣지 인프라, 한국의 많은 기업이 이런 부분이 아직 안 돼 있는 거죠. 어, 아직도 자체 시스템을 구축하고 어, 특히나 이제 아이오티 환경이 늘어날수록 이런 엣지, 어, 사용자와 가까운 곳에서 어, processing을 처리할 수 있는 edge computing 혹은 edge cloud 환경이 필요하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정말 중요한데 디지털 경험의 정량화, 직원이든 어, 고객의 digital experience 이런 경험들을 정량화해서 측정하고 개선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내부 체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디지털로 잘 쓸 거야 라는 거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러면 프로젝트가 망할 확률이 정말 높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원격 지원을 위한 자동화. 어, 꼭 대면하지 않더라도 원격 환경에서 어, 효과적으로 지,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자동화 인프라들이 어, 필요한 것이죠. 이 자동화는 뒤쪽에 설명드릴 그런 hyper automation과 또 연결된 개념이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는 Cybersecurity Mesh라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mesh라는 게 망사형 구조로 짜여 있는 것을 우리가 mesh라고 하잖아요. 망사 구조, 아주 촘촘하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 Cybersecurity Mesh는, 사이버 보안 mesh라는 것은 어, 사이버 보안을 컨트롤하는 것에 대해서 분산 아키텍처 방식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분산 아키텍처 어, 방식으로 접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많은 자산이 기존의 보안 경계의 외부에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뭐 직원들이 나가서 노트북으로 재택근무 하잖아요. 물론 브이피엔을 써서 안전한 액세스, secure access 보장해 준다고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이버 보안 mesh는 본질적으로 사람이나 사물의 신원을 중심으로 보안의 경계를 정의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산이나 사람의 위치에 상관없이 누구나 디지털 자산, 회사의 디지털 자산에 안전하게 액세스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Cybersecurity Mesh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추상적이고 정말 폭넓은 개념입니다. 어디에 누가 있든지 간에 회사 업무를 똑같이 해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러니까 Anywhere Operation을 해야 수, 어디서든 Anywhere Operation 해야 되고, 하지만 보안 수준은 그 사람이 회사 내에서 사내망을 쓰듯이 안전한 보안이 지켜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정말 쉽지 않은 개념이죠. 그래서 Anywhere Operation이 진화될수록 사이버 보안 mesh, Cybersecurity Mesh도 어, 점점 어, 가장 현실적인 접근 방식으로 각광받게 될 것이다. 이 개념에 필요한 솔루션은 정말 많겠죠. 보안 솔루션은. 근데 어쨌든 어떤 솔루션을 많이 구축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Anywhere Operation이 가능한데 거기서도 안전한 보안 환경이 구현되는가라는 관점에서 보는 것이 Cybersecurity Mesh의 핵심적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는 Intelligent Composable Business입니다. 어, 지능적인 Composable, 어, Composable이라는 것은 어, Modularity, 모듈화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효율성을 위해 만든 기존의 정적인 비즈니스 프로세스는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정적인 비즈니스가 아니라 compose, 조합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서비스 중심으로 나눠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소프트웨어 개발 개념으로 본다면 뭐 service oriented architecture 같은 게 그런 개념이겠죠.
아마존 같은 경우가 유명하듯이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는 어, 처음부터 개발자들 뽑을 때 그랬답니다. 네가 만든 개발 코드를 딴 사람이 서비스로 쓸 수 없게 만들면 너는 그냥 자른다고. 그러니까 모든 개발 코드를 서비스로 만들어서 다 에이피아이로 다 연결해야 된다는 개념. 마찬가지로 기업의 비즈니스 프로세스나 function들도 이렇게 compose 할 수 있게, 조합할 수 있게, 손쉽게 비즈니스 환경 변화에 맞춰서 아, 이 팀하고 이 팀하고 쪼개서 다시 붙이고 뭐 말고 사람을 저기 여기저기 파견하고 하는 것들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이거는 어, 쉽지 않은 개념이죠. 그리고 이거는 기술의 문제뿐만 아니라 조직의 업무 환경이나 문화의 문제, 씨이오 같은 어, 매니지먼트의 의지, 강력한 의지의 문제, 매니지먼트 스타일의 변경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능형 composable 비즈니스 환경은 더 나은 정보에 액세스하고 어, 또 이를 기반으로 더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의사결정 방식을 재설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의사결정 방식이란 게 대부분의 기존의 정적인 비즈니스 프로세스에서 A팀에서 A본부로 올리면 A본부가 뭐 C 상무한테 올리고 C 상무가 올리면 전무한테 올라가고 예를 들면 이런 방식일 거란 말이죠. 그리고 이런 A본부의 역할과 관련해서 또 B본부나 C본부가 관련이 있다면 또 서로 협의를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런 것들을 민첩하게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의사결정 방식을 재설계하는 것이 Intelligent Composable 비즈니스 환경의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트너 주장은 이렇습니다. 지금까지는 한 가지 유형의 미래를 보통 기업들이 준비합니다. 앞으로 이런 환경으로 가자. 근데 이제는 예상 못했던 여러 가지 유형의 미래를 계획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런 계획에 맞춰서 이런 다양한 이제 시나리오에 맞춰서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이건 우리가 예상 못했던 환경이야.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코비드 나인틴이 글로벌하게 확 퍼, 퍼지면 어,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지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환경이 닥치자마자 거기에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내부의 역동적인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역동성이 보장돼 있어야 된다는 것이 Intelligent Composable 비즈니스의 핵심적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는 AI Engineering입니다. 아, 이건 정말 극도로 제가 공감하는 내용인데요. 가트너가 이 보고서를 보도자료를 발표하면서 주장한 내용은 전 세계 오십삼 퍼센트의 AI 프로젝트만이 어, 초기 파일럿 혹은 프로토타입 프로젝트에서 이제 상용 시스템, production 시스템으로 진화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사십칠 퍼센트는 실패한다는 거거든요. 파일럿이나 프로토타입을 만들어 보다가 에이가 안 될 것 같다고. 한국은 어떨까요? 전 세계 평균이 실패 확률이 사십칠 퍼센트라면 한국은 제가 보기에 육십 퍼센트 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AI 프로젝트를 속된 말로 이 기술을 도입하면 뭐가 다 될 거라는 착각을 가지고 vendor의 입발린 소리에 속거나 혹은 기업 내부의 준비도 없이 프로젝트를 했기 때문이란 것이죠. 그래서 AI Engineering에 필요한 AI 엔지니어라는 것을 어, 어떻게 정의하냐 하면요. 뭐 가트너 같은 그런 전문가들이 정의는 AI 엔지니어란 머신러닝 알고리즘과 딥러닝 기술을 사용해서 AI 모델을 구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델이 조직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비즈니스 결정을 내리는 데 필요한 비즈니스 통찰력을 도출해 주도록 만들어내는 거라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요. 조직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비즈니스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머신러닝 알고리즘과 딥러닝 기술을 사용해서 AI 모델을 잘 구축하는 엔지니어가 AI 엔지니어라는 겁니다. 그럼 이 AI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서는 이 AI Engineering 부서가 갖춰야 될 것들이 크게 이 세 가지 핵심 축이 있습니다. Data Ops, Model Ops, DevOps입니다. DevOps는 지금까지 많이 나왔거든요. Development과 Operation, 개발과 운영을 통합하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IT 역사는 개발한 다음에 이걸 운영부서에 넘깁니다. 그 운영부서에서 쓰다 보면 업데이트 할 게 있으면 다시 개발부서에 의뢰하는 겁니다. 근데 DevOps는 그게 아니라 개발팀이 운영을 동시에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 나가는 거죠. 특히나 모바일 환경에서는 앱이 뭐 이, 삼 일 단위로 업데이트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DevOps라는 것은 개발과 운영이 혼연일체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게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gathering하고 분석하는 역할과 데이터를 그 분석해서 어떤 일을 하는 operation 영역이 통합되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data scientist가 데이터를 gathering하고 데이터 변환해서 분석한 역할과 함께 그 운영을 통해서 어떤 insight를 도출한 역할까지도 같이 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Model Ops도 마찬가지죠. 모델링 작업도 모델링을 작업해서 현업에 던져주는 것이 아니라 현업에서 운영을 하면서 그 모델링 작업을 계속 업데이트해 나가는 모델링 작업과 운영 작업이 혼연일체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에 이런 식으로 AI engineering을 운영하는 팀이 있을까요? 이 엔지니어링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AI science가 아니라 엔지니어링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Science는 고리타분하게 연구를 하는 거잖아요. 뭐 고리타분하단 말이 좀 약간 어폐가 있을 수 있는데, 엔지니어링은 뭐죠? 기술을 현업, 현실에 적용하기 위한 것을 고민하는 게 엔지니어링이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AI engineering은 에이아이를 실제 production 시스템, 상용 시스템으로 만들기 위한 그런 노력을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강조하는 개념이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AI 모델의 성능이나 확장성, 해석 가능성, 안정성 등을 촉진함으로써 기업이 AI 투자를 했을 때 온전한 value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AI Engineering 개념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아홉 번째 hyper automation인데요. 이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천이십 년에 의해서 이천이십일 년에 또 전략기술에 선정된 겁니다. 이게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어, hyper automation을 가트너가 발표할 때는 코로나를 예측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알피에이 같은 걸 통해서 이 자동화가 점점 확대될 것이라고 주장했는데, 지금 코로나십구 사태를 맞으면서 이 자동화라는 것이 가능한 더 필요하다라는 것에 대한 공감대가 극도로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동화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자동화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단의 그림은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가트너의 전략기술 톱 트렌드 아홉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이 아홉 가지 트렌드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혹은 이 트렌드를 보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고민을 해야겠다고 생각하는 몇 가지만 일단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지금까지 톱 텐이고 올해는 내년 같은 경우 이제 톱 파이브인데요. 개별 기술이나 개별 개념에 얽매이는 것보다는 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트너가 이렇게 다음의 전략기술 트렌드를 발표하면서 사전 전제 조건으로 얘기하는 메시지와 큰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올해는 아홉 개 기술이 세 개씩 어, people centricity, 사람 중심, 그 다음에 뭐 어, 위치 독립성, location independence, 그 다음에 회복 탄력성, 뭐 resilience delivery, 이런 개념으로 어, 설명을 하는데, 이 개념에 우리가 주목을 하면 되는 겁니다. 내가 어떤 소프트웨어나 서비스를 개발할 때, 아, 정말 이거는 사람 중심으로 보는 거냐, 위치 독립성이 구현되느냐, 회복 탄력성이 확보되느냐, 특히 기업의 어떤 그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입장에서 보면 이런 것들을 오히려 주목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음, 이게 너무 추상적이니까 아, 이 자식들 요새는 개별 기술에 찾는데 좀 한계가 있는 모양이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개별 기술보다 기술 간 상호 관련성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아까 Anywhere Operation, 언제 어디서든 운영 가능하다는 게 결국 hyper automation하고 연결되고요. 또 Cybersecurity Mesh하고도 연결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상호 관련성을 보다 보면 아, 우리가 나가야 될 길이 어렴풋이 더 잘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제가 지금까지 전략기술 톱텐을 가지고 강의했던 게 한 이십 년 정도 되는데요. 지난 이십 년간 가트너 전략기술 관련 강의를 할 때마다 저는 한국과, 예를 들면 한국과 미국의 이런 기술에 대한 어, 트렌드 격차가 너무 크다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추상적 개념으로 지금 바뀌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 보면, 물론 우리가 이 추상적 개념에서조차도 미국보다 좀 떨어진 부분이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사실은 아이티 회사들 입장에서 보면 무주공산 영역이란 거죠. 아직도 시장을 dominate하고 있는 딱 눈에 띄는 기업이 없는. 그래서 우리 기업들 입장에서도 도전해볼 만한 영역들이 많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어, 아무쪼록 제 강의를 듣는 분들 중에 혹시 아이티 기업에서 의사결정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고 여러분에게 힘을 주는 어, 그런 강의가 됐으면 좋겠다는 어, 생각을 하면서 오늘 가트너 이천이십일 년 어, 톱 전략기술 트렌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제 방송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